자, 이거 딱 올라올 때 튕길 때 이제.
우와, 진짜 높이 올라간다.
아니, 이거는 되게 많이.
와, 진짜.
오케이.
내가 어디 가?
Smile.
은서야, 집에 안
동영상으로 찍어. 어떻게 된 거야? 얘 살려, 살려!
체력이 기절했는데요.
병원 가야 될 것 같아.
그러게. 어? 딸내미 어떻게 된 거야?
아빠 괜찮아? 재밌어?
아유, 겁먹었나 봐. 힘들었나 봐.
덥냐 이제?
이제 우는 거야?
시원했는데.
<laughs> 정신이 나갔어 지금. <laughs> 이랬다 저랬다.
영혼이 가출했어.
<laughs> 너무 웃긴다. 어이구.
그래도 진짜 용감했다.
오, 진짜요.
안 돼, 엄마 안 타.
아빠 오빠 탄대. 아, 거짓말. 아니, 오빠 탄다면 나 갈래 이랬잖아.
자. <laughs> 기분이 어땠나요? 기분이 어땠나요? 탈만한가요?